여러 가지 정황을 종합해서 볼 때 그러하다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죠, 지금.
예, 그런 취지로 얘기를 한 건데, 제가 좀 해명이 빨리 나오지 않다 보니까 자꾸 증거 자료가 있는 것으로 해석이 됐고, 그래서 어쨌든 나름 최선을 다해서 빨리 나와서 해명을 했습니다만, 제가 어떤 근거 자료를 뭐 공개하기 힘들다 이런 얘기도 한 적이 없고요. 어떤 증거를 얘기한 것이 아니고 그런 우려를 뒷받칠 만한 그런 것들을 염두에 두고 말씀을 드렸고, 그것을 차후에 또 설명을 드린 것이고, 어쨌든 중요한 것은 이 상황의 엄중성을 좀 말씀드리고 그것을 하기 위해서 말씀드린 것이고, 그런 저희 좀 진의를 좀 이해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.
우려를 표시했다라고 하면 우려를 표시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 발언에 저는 그렇다라고 하면은 주무 장관으로서의 그 발언은 부적절했다. 따라서 이 자리에서 공개 사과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. 사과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따라서 공개 사과를 함으로써 일단락을 줘야지만 그 이후에 이 문제가 더 확산이 안 된다. 따라서 그거에 대해서 분명히 입장을 밝혀주고 진행을 하는 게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
어떻게든 쓸 수 있는 외화라든지 뭘 다 사용해서 그 핵과 미사일을 개발하고 있다 하는 거는 누구나 생각해도 상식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것인데 돈에 꼬리표가 달린 것도 아닌 것을 갖고 자꾸 밝혀라, 증거를 대라 한다는 그 논쟁을 그런 식으로 몰고 가는 것은 오히려 이 사태의 본질을 호도하는 거고 본말이 전도된 것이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저는 그 문제에 집착하고자 하는 그 질의의 의도를 알긴 알지만 그러나 여당과 야당 의원이 골고루 질문을 하면서 이 문제 전반을 다뤄가는 것이 맞다.
기본적으로 국무위원의 자세가 아닙니다. 어떻게 그런 식으로 말을 이리 바꾸고 저리 바꾸고 그래요? 자료는 있다고 분명하게 얘기를 했잖아요. 자료가 있다고. 밝힐 수 있는 자료면 진작 밝혔다고 했잖아요. 밝힐 수 없는 자료이기 때문에 안 밝히는 거라고.